벚꽃 마법인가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오늘 한 주의 또 마지막 공연인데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재밌게 보셨나요? 예, 사실 개인적으로 낮 공연 때 어, 좀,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낮 공연을 더 선호합니다. 아, 무슨 말씀인지 좀 어렵죠? 그러니까 낮 공연에 이제 뭔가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저를 더, <laughs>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낮 공연 때 이렇게 사실 우리 모두가 약간 이렇게 조금 이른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서 낮 공연이 늘 더 이렇게 에너지가 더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늘 낮공 같았다란 말이 저는 좀 안 듣고 싶어서 아무튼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습니다. 좋은 공연이었나요? 같이 또 잘 함께 해주셔서 무사히 마쳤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이번 주 한 주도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무사히 행복하게 잘 마쳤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주부터는 정말 장마라고 들었어요. 우산 항상 잘 쓰시고 비가 이제 바지에 튀길 정도가 되면 네, 아쉽지만 또 다음에 만나 뵙고 그게 아니라면 또 여러분들 공연 끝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하이터치 할게요. 이렇게.